안녕하세요. 친절한 IT입니다. 오늘은 오라클의 실적 발표 날에 제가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기술적 분석을 통해 들어간 이유와 수익을 청산한 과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려운 용어 없이 쉽게 설명드릴게요. 옵션 매매는 아무리 많은 지표를 이용해도 100% 이긴다는 개런티는 없습니다. 우리는 최대한 많은 진입 근거를 찾아서 승률을 높이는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6월 11일은 오라클의 실적 발표 날이었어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날을 기대했죠. 왜냐하면 오라클이 좋은 실적을 발표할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거든요. 우선 단기 투자 점수가 높았습니다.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오라클의 실적이 긍정적일 것이라고 예측했고 회사의 부채 상태도 양호하며 미래 전망도 밝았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라클의 평균 주가 목표는 144달러, 79이고 최고 목표가는 171달러, 최저 목표가는 105달러입니다. 잠재적인 상승 여력이 플러스 2, 3%로 평가되었으며 전체적으로 30명의 애널리스트들이 오라클에 대해 보통 매수라는 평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오라클이 좋은 실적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참고한 사이트 링크는 설명글에 올려둘게요. 주요 포인트를 보시면 긍정적인 면 외에 부정적인 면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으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 투자 결정을 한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1. 차트 분석. 아래 차트를 보시면 오라클 주식이 최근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중요한 지지선을 여러 번 테스트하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는 주식이 강한 지지를 받고 있다는 신호죠. 2. 이동평균선, 50일 이동평균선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어요. 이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할 수 있어요. 3. 거래량 증가, 상승하는 주가와 함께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는 많은 투자자들이 오라클 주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보통 RSI가 70에 가까워지면 과매수 상태로 해석되어 매도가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적 발표일과 같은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경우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했어요. 그동안 매매 과정 영상은 많이 보셨으니 간단하게 한 화면에서 청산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트레이드 버튼 클릭하신 후 셀을 클릭합니다. 내가 원하는 지정가를 입력 후 화면을 위로 쓸어 올리세요. 마지막 화면은 청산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매수가 완료된 화면인데요. 각 항목별로 상세히 설명했으니 정지 화면으로 봐주세요. 그리고 다음날 오라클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주가가 상승할 것을 기대했지만 이렇게 빠르게 상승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6월 12일 오전 8시 54분에 13달러 청산했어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청산한 시점이 거의 단기적인 최고가에 가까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이 시점에 청산했는지 설명드릴게요. RSI가 91, 24로 과매수 상태에 도달했으며 stochastic oscillator도 90 이상으로 과열 상태를 나타냈습니다. 이 시점에서 더 이상 큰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전하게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옵션의 만기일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타임 디케이의 영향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옵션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으므로 수익을 실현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청산을 완료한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각 항목은 자세히 설명해 두었으니 찬찬히 눈으로 익혀두세요. 이렇게 해서 저는 $900 정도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수와 청산 과정을 통해 총 수익이 플러스 230.77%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보유한 시간은 하루도 채 되지 않아요. 오늘은 오라클 실적 발표 날의 기술적 분석을 통해 콜 옵션을 매수하고 수익을 실현한 과정을 보여드렸어요. 초보자분들도 차트와 기술적 지표를 활용하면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투자 정보를 많이 공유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